엄마의 고향을 찾아드리고 싶어서 찾아온 홍산면입니다. 엄마의 고향을 찾아 떠납니다. 오세요. 엄마, 여기가 엄마가 홍산한 그 부여에 있는 남촌리 홍산에 온 거야.
어? 어, 어.
근데 한번 더듬어봐. 옛날 우리 엄마가 처녀 시절이나 태어나서 19살에 시집 갔잖아요.
음.
그 전에 한번 시절을 생각해보고, 여기는 누구네 집이야? 여기 집 알아?
이 집 알아? 몰라.
몰라?
야, 쳐봐. 몰라.
몰라?
어, 몰라.
한번 더듬어서 한번 내려가 볼까요?
그렇게. 사람을 쳐다봐.
엄마 이렇게 아는 나팔꽃이야.
눈구멍 꺼지라고.
이 집으로 쭉 내려가 봐. 응. 이 집은 빈집이네.
이 집 지었어.
응. 이 집 알 것 같아?
어?
알 것 같아?
이게 미자네 집 같은데, 어, 미자.
응. 어, 미자? 미자네 집이면 누구의 미자?
좀 조카지?
조카.
엄마 조카.
아, 그래?
근데 그 이모도 죽고, 딸도 죽고.
엄마가 이 동네에 살 때 어디서 주로 많이 놀았어요?
한글이 먹을 것이 한장 안 떠올라.
이리 가볼까, 엄마? 이리 가보자. 이리 가보자.
어디로 가?
이쪽.
어디에요? 가면은 뭐러 가네?
기름 눌어.
기름?
응.
기름은 넣어야지.
음. 엄마 요 앞에 보니까 홍산 교회가 있네, 교회.
응. 여기,
이 교회는 생각 안 나?
걔 옛날에 여기 댕긴 생각나네.
응.
뭐 준다 하니까 막 그거 먹으러, 얻어 먹으러.
교회. 응. 저게 홍산교회네.
애떡, 애떡해.
저 교회 가본 적 있어, 엄마?
아, 야야야, 움직이, 이자예요.
응. 엄마 요쪽 밑으로 한번 내려가 봐요. 주소가, 엄마가 살던 데가 주소가 이 집으로 나오는데, 요집, 파란 기아집.
어, 음,
이 집에 대한 기억을 한번 해봐봐.
야, 해봐.
엄마 이 집에서 태어나지 않았어?
이 집에서 태어났다고?
응. 이 집 몰라, 이 집?
이 집 몰라.
이 집 기억 없어요?
응.
한번 대문 한번 있는데 가봐, 대문. 이름 뭐라고 써있나 보자. 엄마 이 집 이양옥이라고 써있네. 이양옥.
이 야구?
응. 이양옥.
응, 아니야.
아니야? 이 집 몰라?
응, 몰라.
엄마 집은 어디였던 것 같아? 한번 기억해봐, 엄마. 이 옆에 집은 기억 안 나? 엄마?
저 꼬박 좀 맞아. <laughs>
응. 엄마, 여기 기억나는 집 없어?
없네.
이 동네가 기억에 없어, 전혀?
어, 어, 어.
어려서 뛰어놀던 기억도 없어요?
응.
엄마, 여기가 엄마 살던 데야.
응?
엄마가 살던 데라고.
그러게, 그게
전혀 기억 안 나?
안 나네. 머리가 안 나.
여기는 주병구 씨가 사는 데네.
어?
주병구.
꽃 있어.
엄마, 저 밑으로 이렇게 기억 안 나? 전혀? 한번 생각해봐, 어렸을 때.
엄마 여기도 교회 있는데? 여기도. 이 집도 기억 안 나?
아이, 더군다나, 이거. 이게 교회네.
응, 응.
교회.
전혀 기억이 안 나?
응, 응. 여 꽈봐.
꽈리.
꽈리. 좀 먹어봐.
그러니까 순박이가 되고.
감 좀 마셔. 이거지.
요번에는 감이 안 됐어. 엄마, 여기가 홍산 제일교회래.
응?
홍산 제일교회.
홍산 제지?
제일교회. 기억 안 나? 엄마. 엄마가 시집가기 전 19살 전 기억을, 이 길도 엄마가 어려서 다녔을 것 같은데 세월이 많이 흘러서 와서 기억을 못하고 있을 수 있어요. 한번 이렇게 기억을 해봐, 엄마.
야, 이거 뭐, 뭐네. 대추 엄청 어렵네.
딴 얘기만 하셔. <laughs> 고향을 찾아왔는데 기억이 안 나. 아휴,
그만큼 다 됐다는 게 이제.
엄마 뛰놀던 그 고향에 왔는데
한 번씩은 찾아봤더만 몰라가지고, 87목 들어, 87목 들어, 인데서 찾아오니 기억이 나.
기억을 한번 되새김 해봐요.
야, 이거 그 기억이 났다 하면은요, 응. 얼마나 좋냐. 꽃 예쁘다.
꽃은 참 예쁘다, 그지?
응. 어쩌면, 씨도 없나 봐, 이거. 목다.
응. 들어가봐.
없어서 없네.
저 안쪽으로.
그럼.
응. 쭉 들어가.
응.
어우. 계세요?
이제야.
선생님 계세요? TV 소리 나는데? 계세요?
안 좋네.
계세요? 아, 혹시 여기 최학근 씨 댁이 어디예요?
학군이?
학근 씨.
예?
최학근.
아이고, 이렇게 빨리.
최약군요.
예, 예.
여기 나가셔가지고서 요 사거리에 그 좀 교회 앞부터 쭉 올라가다가서 그 회관 조금 더 가면 우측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네. 네. 네.
그걸 올라가면.
아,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이거 닫아줘야지. 이거 열어놨잖아.
<laughs>
아, 여기서 좀 더 가야 되는구나.
호박.
호박 기가 막히다. 나 이렇게 마당인 교회를 지나서 이쪽으로 가야 되나? 엄마, 여기는 기억이 안 나? 여기 기억이 안 나, 여기는?
어디, 여기 어디 얘가?
이쪽에 기억 날 것 같아?
이 집 같은데? 학군데 멀지?
어.
이 집.
그래?
거기까지 안 올라가, 이 집 경우.
한번 물어볼까?
물어봐.
다쳤나? 안 계신가?
잠갔나 봐.
계세요? 여기 같아?
여기 같은데? 여보세요?
강아지가 있어.
강아지가 엄청 많은데.
아이고, 무서워. 올라가 봐. 혹시 가서.
근데 길을 너무 희한하게 가르쳐줘. 자세히 가르쳐줘야 되는데. 어? 이지? 동네는 예쁘다. 한상진데. 선생님, 혹시 여기 최학근 씨라는데 어디예요? 여기 최학근 씨 댁이 어디예요? 학근 씨 댁이 어디예요? 많이 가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가면은 삼거리도 나오거든요.
네.
그 바로 그 집이요. 그냥 여기서 한 200m, 300m?
네, 감사합니다.
어디?
좀 더 올라가야 돼. 이 직진해. 꽤 머네. 우리 엄마 옛날 살던데. 엄마 여기까지 와도 모르겠어요? 전혀? 이야, 기억을 완전 지워버렸네.
아주 잊어버렸어.
엄마 시집가고서 19살부터만 기억나요? 이야, 엄마 대단하시다.
왜냐면 여기 있는 게 아니고 공주 언니네 가서 살고 뭐.
그래도 여기서 태어났잖아, 언니. 엄마. 엄마, 학근 씨라는 선생님 만나면 아는 관계요? 학근 씨가 아는 사람이요?
가끔씩은 아는 사람이지.
누구요? 조카요?
조카도 아니야.
그러면,
그냥 한 동네 사는 게 그냥 아는 거야.
아, 그런 거요? 정자도 있네, 여기.
어디 거기까지 올라가냐?
좀 더 올라가야 되는데. 사과나무가 이쁘다.
엄마, 이 집 같아? 이 집 같아?
가봐, 그 집에나 물어봐.
아니, 무조건 물어볼 게 아니라
그 집이 소중이요. 좋지도 않은 집이야.
사람 안 사는 것 같아? 여기 전혀 기억이 안 나? 이 동네?
어.
오, 완전 잘 됐다. 너무 잘 됐다.
아니야, 이런 집이 아니야.
이런 집이 아니었어? 이 집인가 봐. 일로 와봐. 다시 또. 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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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계신가 봐. 엄마, 그 학근이라는 분하고 친구였어요?
어?
친구요?
잘 알아. 어려서부터.
어, 친구였나 봐.
문 닫아.
응. 완전 고향에 왔지만, 친구 찾아왔지만 실패. 갑시다.
응.
응. 꺾여서 쳤지.
와, 이거 뭐니? 신기하다. 오늘은 홍산면의 남촌리 와서 최학근님을 찾으러 왔는데요. 사람 찾는 거 참 힘드네요. 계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최학근씨 댁인가요? 아, 저희 엄마가 연세가 83세인데 여기서 태어나가지고 19살에 시집을 갔는데요.
예, 예, 예,
저기 이 동네 기억을 좀 되살려주려고 고향 찾아왔어요.
예,
전 자녀인데.
예.
네.
누구신가?
저희 엄마예요. 박순자.
근데 저를 몰랐네.
근데 친구를
예,
최학근식만 기억해. 이 동네에서 뛰어놀았던.
아, 박순자 씨라고?
예, 전달 좀 해주실래요?
에, 지금 뭐 목이 오시네.
아, 진짜?
예,
그 박순자라고 이름만 얘기만 해주면 혹시 이 동네에서 살다가 어린 시절에 떠났던.
예, 예, 예.
알 거예요.
알지요. 그 이름은, 예.
응, 예, 이름만 얘기해봐요?
지금 좀 저 하시기 뭐야.
응.
저 샤워하셔.
그래요.
예. 좀 기다리셔봐.
예, 예.
응.
아유, 사과가 엄청 튼실해요.
아이고, 차리 달아.
이쁘다, 근데.
아프시다더니 괜찮아.
예, 아파요. 그 귀도 잘 안 들리고 다리 아프시고.
그때 아주 나 여기 좀 누구하고 왔었어. 왔는데 아주 아파서
예, 예, 나도 아팠어.
안면이 있나 본데요? 아니, 엄마가 안면이
안면은
예, 예.
있으신가 봐요.
우리 집 이제 얘기하면 나도 알 것 같아.
물어 물어 왔어요.
아,
엄청 뭐라고 아유 사가지 마.
예. 사과가 떨어졌네. 이쁘다. 와.
아니, 박순자 씨만 저기네요. 박순자. 바까, 누구,
예, 아, 예.
저, 미자네.
네, 네.
거기 있지?
맞아요, 맞아요.
여기
예.
아,
비자들 여기 살다가 있어요?
예, 저짝 있어요. 예.
어머, 어머, 어머.
원래도 있고,
예.
어머.
원래는 여기서 안 살고, 저 미자만 여기서 살아.
만나게 해주면 좋겠다.
그래요. 미자 있다고 하더라고.
예, 예.
근데 언니는 걸어갔지.
지금 어디 계시간?
서울 도봉구.
서울에서 살으시는만.
예, 예, 서울 도봉구.
예.
그래서 엄마가 연세가 많으니까,
근데 이제 산소에 왔다가, 제 아버지 산소에 왔다가, 여기 우리 애가 엄마
예. 예, 이제 뭐,
엄마 고향을 한번 찾아뵈려고.
고향을 찾아보자 그래서
아, 그거 저 약에서 내, 저 허지 만지지 마.
예, 예.
아침에 약했어.
예. 아, 약했어요?
예.
아,
일부러 왔어, 일부러.
예.
예.
바꿔라 오니까 가만히 생각한 게 미자네하고 좀
예. 음,
예.
집안 같으셔.
집 하나에 조카요, 조카.
예. 저 아우 좋든지.
음, 음.
그, 저 거시기 뭐야, 그, 누구야, 종렬인가 온 그 양반
오! 맞다.
네.
동생이에요?
예, 오빠요, 오빠.
오빠.
오, 다 아시네요.
다 알지.
예, 아, 얼굴 본 게 지금 저 기억이 나네.
어. 네.
엄마 막내 동생은 박종복.
<laughs>
예, 예, 종북이.
오,
예, 종복에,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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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종복.
기억. 우리 집 먼저 전화 가끔 오더니 이제 안 오대.
아, 그랬어요?
종복에
예.
아프셔서 그런가?
아,
아파서.
흥렬이 오빠가
거기도 아파요. 예.
홍열이도 있어.
최학근 씨를 찾아가라고 하더라고.
예, 흥렬이가 여기서 살았은 게,
예.
아, 여기서?
예.
예, 요 뒷집 살았어.
음, 아, 어, 어, 어.
근데 엄마가 돌아가시고, 아빠 돌아가시고, 이제 저 산소 저 모셨는데, 산소를 다 없애버렸어.
없앴어요? 외할머니 산소를?
예, 예. 엄마 산소를.
아,
그런 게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제 엄마.
그런 게 이제 여기로 올 일이 없잖아요.
음, 그러네요.
친구도 없고, 친구도 하나 있는데 죽었어.
음. 최학근 어르신께서 샤워를 하고 계신가 봐요. 그래서 엄마는 거울을 보며 얼굴을 화장을 하면서 기다려 보는데요. 최학근 분이 어떻게 생겼을까 저도 궁금한데요. 엄마는 꽃단장하면서 옷맵시도 보고 계속해서 두근두근 되는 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 봅니다.
좀 넓다.
참 홍산면 남촌리라는 동네는 참으로 아름답고 참 예쁜 동네인 것 같아요.
이양 살아있을 때만.
기다림이 커져가는데 엄마는 아직도 기억을 못하고 계시네요. 이 동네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기억을 했으면 하는데 우리 엄마 옛날 살던 곳에 와보니 참으로 예쁘고 엄마가 어떤 환경에서 살았는지 알 것 같아요.
하고 차 가지고 오셔. 어? <laughs> 혼자 토토.
엄마 아버지 성함이 어떻게 돼요?
몰라, 까먹.
예쁜 고양이가 우리를 멀뚱멀뚱 어디서 왔슈?
야.
하고 물어보는 것 같아요. 너 이름은 뭐야? 이름은 야옹이야? 너 노래 좋아하지? 우와, 잘생겼다. 야옹.
드디어 문이 열리고 만났어요.
그렇지, 막, 뭐, 저기 오면 모르지.
응. 물어 왔어.
항상 안 넓어지면
얼굴 가만히 쳐다본 게 타겠어, 아주머니가.
예, 알겠어요? 얼굴을?
아니, 이리.
저 셋째 딸이에요.
셋째, 셋째.
정자라고? 정자예요.
아니, 저 얘기 들어본 게 박실하게 싸서 본 게, 저 거시기 뭐 종려양반 그 양반네
<laughs>
응,
저기 같아. 그리고 뭐 귀가 어두요.
귀가 먹어서 잘 안 들려.
응.
귀 어둬서
아,
눈앞이 귀 먹어가지고서.
누가 저기서.
작은 아빠, 종렬이.
아.
우리는 아들 둘, 딸 둘.
오, 사남매네.
예.
네.
그래가지고서 저기 뭐야 가만히 본 게 얼굴이 긴 것 같으셔.
예?
그 얼굴이 종렬이 양반 그 양반 탕이신 것 같아.
안 들려봐라고 내 끼야.
닮았다.
우와.
유명하네.
예,
여기가 천지연 폭포 같아요.
예, 귀여워요. 예, 며느리가 거기 저 거기 저 아들이 거기 발령 나서 제주도가 조금 있다 왔어.
와. 실버 합창단 했네.
가져가요?
아니 여기도 또, 예, 여기도 도시.
<laughs>
이제 그 훨씬 다 넣고 댕겨.
우와. 굉장히 다복하세요.
우리 집이?
네.
<laughs>
6시 내 고향이야, 지금. <laughs> 6시 내 고향.
여기.
인사를 나누고 헤어지는데요. 엄마가 사진 한 장을 남기고 싶대요. 그래서 사진을 엄마 드디어 고향 찾아서 만났네요.
찍었습니다. 다음에 또 오겠다는 약속하고 좀 찍어.
<laughs> <laughs> 사진
아이고,
서로 인사하고
찍.
이렇게 오래
떠나요.
하나, 둘, 셋.
뭐야?
하나, 둘, 셋. 네, 아유, 고향 찾아왔어요.
아,
<laughs>
다음에 시간 있으면 또 놀러 오고.
예, 또 한 번 오셔.
어, 어.
네, 꼭 오셔야지.
예,
종복이 삼촌 모시고 와야 되겠네.
예, 한번 놀러.
예, 그래. 아, 그래.
응.
저녁을 다 두고 하시라는데.
아이고, 지금 배가 빵빵해요, 우리는.
밥을 해먹고 왔어. 산에서.
응, 밥을 해 먹고 와가지고.
아니, 사위 양반 계시다겠구나.
<laughs> 맞아.
그구나, 못 잡겠구나. 밥이라도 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응.
시간이 없어요.
이쪽으로 내려가도 저기 그 시장 나오죠?
예, 이리 쭉 내려가시면 나와.
응. 예, 예, 일로 쭉 갈게요.
아, 예. 아, 또, 예, 이제 한번 또 와요.
들어갈게요.
이제 그거 똑똑히 알았어.
예.
아, 똑똑히 알았어.
<laughs> 또 올게요.
<laughs>
예, 얼른 갈게요.
이 집 다음에요.
예.
<laughs>
예.
응. 찾아올게요.
저, 가지 말라는 꼿꼿하니 허리 안 구부러지시고.
여봐, 여기 또 사과 좀 봐.
<laughs> 허리가 꼿꼿하다고.
건강하시네.
어.
들어가세요.
예, 얼른 댕겨가요.
앉아. 젊은 사람 못 다녀.
<laughs> 예.
아, 요즘 봐.
우와, 사과 봐. 고향 찾아왔네. 엄마, 그지?
어.
고향 잘 찾아왔어.
엄마, 이렇게 홍산면에 고향 찾아왔는데 어때요?
고향 찾아왔는데 좋지. 좋은데 사람들이 다 그전 같아요. 늙어갖고 이제.
쓸쓸함만 남는 것 같아요. 그죠?
참, 참, 참.
3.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엄마 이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리 쭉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분명히 이곳도 엄마가 거닐던 거리였을 것 같은데요. 엄마의 머릿속에 조금이나마 고향이 새록새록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엄마 고향은 홍산면 남촌리였습니다. 엄마에게 더 늦기 전에 엄마의 고향을 보여드리고 싶은 셋째 딸 정자였어요. 우리 엄마 고향은 꽃피는 산골. 게다가 너무 예쁘고 인심이 많은 곳인데요. 엄마가 알던 분들이 많이 안 계셔서 그런지 엄마 기억 속에서 엄마 기억을 찾지 못하고 한 분만 만나 뵙고 가는 것이 아쉽기는 하지만 또 오겠습니다.
그래도 해 떨어지기 전에 찾았다.
맞아.
<laughs>
거기에 찾아갖고 가네. 허리 아파.
전통시장 길 찾아왔네. 여기가 시장 장날에 장수는 자리래.
엄마랑.
홍산면 남촌리 장날에 한번 다시 찾아오겠습니다.